이 한마디의 대사를 이 연기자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아, 이 친구가 정말 좋은 연기를 하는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 한마디라는 게 뭐냐면 사실은 대사의 어떤 이제 안녕이란 대사인데, 안녕하세요. 서감독입니다. 오늘은 제가 배우들의 어떤 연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 게 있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도 뭐 대학 때부터 이쪽 분야에 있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이제 배우 오디션들도 많이 봤었고요. 그리고 학생들 뭐 강의도 여러 번 갔거든요. 뭐 대학생, 뭐 전공자 수업도 강의하러 간 적도 많고요. 그리고 이제 연기 지망생들, 뭐 그게 성인이든 아니면 이제 입시 준비를 하는 학생이든 이렇게 어린 학생들도 강의를 한 적이 여러 번 있습니다. 뭐 제가 이제 배우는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연출자다 보니까 연출자 입장에서 배우한테 이제 이런 이런 조언을 해줄 거나 어떤 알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얘기하는 편인데, 사실 저도 뭐 어렸을 때 입시 준비할 때는 저희 때는 이제 연출자 전공자들도 연기를 해야 됐기 때문에 저도 이제 학창 시절에 뭐 요즘은 그 책을 많이 안 보는 것 같아요. 백색의 모노로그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연기자들이 항상 필수품으로 항상 보는 책인데 요즘은 책들이 하도 많이 나오니까 그 책이 많이 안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도 그 책을 뭐 달달달달 외울 정도로 많이 이제 연습했던 책인데, 뭐 어찌됐건 보통 사람들도 이제 일반인들도 사실은 배우들이 매체에서 나오거나 아니면 연극 무대, 이제 무대에서 연기를 할 때, 아, 저 연기자가 발연기를 한다거나 좀 미흡한 연기를 한다는 게 확 와닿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아무래도 이쪽 업을 하다 보니까 그런 걸 더더욱 느끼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간혹가다 이제 수업을 가면 학생들한테 이제 대본을 이제 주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뭐 학생들이 예를 들어서 한 10명 정도가 있다 그러면 되게 당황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보통은 지문이 상당히 긴 것들, 이런 것들을 주기도 하는데, 저는 좀 특이하게 한마디 대사가 있는 지문을 준 경우가 좀 여러 번 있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 한마디의 대사를 이 연기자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아, 이 친구가 정말 좋은 연기를 하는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한마디의 대사를 학생들한테 주면 상당히 당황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보통 이제 연기 이제 수업을 할 때, 자기의 어떤 그 강약 조절이나 어떤 포즈나 어떤 그 힘을 줄 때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하는데 딱 한마디다 보니까 배우하는 연기자 입장에서는 당황할 수밖에 없죠. 이게 뭐야? 이게 끝이야? 라는 그런 이제 반응이죠. 근데 저는 그 한마디를 어떻게 배우가 대사를 치느냐에 따라 아, 이 친구가 정말 좋은 연기자일 수도 있고 가능성이 있구나라는 걸 저는 이제 느낄 수가 있어서 그런 것들을 그렇게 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 한마디라는 게 뭐냐면 사실은 대사의 어떤 이제 안녕이란 대사인데 이 말을 안녕이란 말을 자세히 보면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우리나라 말이 참 같은 단어인데 전혀 다른 엉뚱한 의미에 전달이 되는, 그러니까 어떤 앞뒤 정황을 좀 상황을 봐야지만 이 대사의 의미를 파악할 수 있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나중에 그런 것도 좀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 특히 우리나라 말이 똑같은 말인데 전혀 반대의 의미로 쓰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찾아보면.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안녕이란 말인데 사실 안녕이란 말이 반가워서 안녕일 수도 있고 헤어질 때도 안녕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안녕이란 대사를 이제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수업 시간에 10명 정도가 이렇게 학생들이 있으면 그 대사를 줍니다. 주면 저는 그 야구에서도 10번 타석에서 3번 안타를 치면 이제 3할 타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3할 타자면 특 A급 3할 그 선수거든요. 지금 뭐 미국 메이저리그의 이정후 선수가 뭐 지금 3할 넘겨서 어떤 그런 대접을 받고 있는데 10명 중에 이 친구가 어떤 안녕이라는 대사를 어떤 연기를 했을 때 3명만 이 친구가 어떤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자기가 해석을 하고 스스로 상상을 해서 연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거를 그대로 관객들이, 보는 사람들이 그 배우가 느낀 그대로 느낄 수가 있다면 이 친구는 정말 좋은 연기자인 거죠. 아무래도 대사 전달이나 어떤 이런 것들을 이 모르는 그 타자들한테, 그러니까 이 모르는 사람들한테 그거를 이제 인식을 시키게끔 연기를 했다는 거니까 상당히 좋은 연기를 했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왜 안녕이라는 대사를 왜 주냐면, 이 안녕이란 말은 사실 사람과의 안녕일 수도 있고, 그리고 어떤 반려동물과의 안녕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친구와의 안녕일 수도 있고, 부모님과의 안녕일 수도 있고, 어떤 사물과 내가 사랑하는 물건과 안녕일 수도 있는 거고, 그 안녕에서도 진짜 반갑게 안녕일 수도 있지만 반대로 굿바이의 안녕일 수도 있는 거니까, 이 한마디의 대사를 어떻게 하느냐가 하는 그 연기자가 받아들이는 사람이, 아, 얘는 분명히 이거는 친구한테 안녕이라고 오래간만에 만난 뜻으로 안녕이라고 얘기하는 걸 수도 있고, 이제 더 이상 못 만나니까 잘 가라는 뜻의 안녕이라는 의미로 대사를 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의미가, 이거를 보는 사람들이 그렇게 느낄 수, 10명 중에 3명이 느낀다면 이 배우자는 정말, 연기자는 정말 좋은 연기를 했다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그 안녕이란 대사를 학생들한테 이제 수업 시간에 종종 이제 그렇게 수업을 하거든요. 처음에는 이 친구들이 당황을 하지만 나중에 이제 적응을 하면 많은 배우들이, 그러니까 같이 있던 수업하는 학생들이 10명 중에 많을 경우는 5명 이상이 저 친구는 자기의 어떤 이런 상황을 해서 이 대사를 친 것 같다라고 느끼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연기를 했다는 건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이 가는 연기를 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연기자가 될 수 있는, 이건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런 자질을 갖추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종종 했습니다. 단순히 한마디의 대사 안녕이지만 그 안녕 속에 함축되어 있는 의미는 받아들이는 것들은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게 혼자의 독백의 안녕일 수도 있고, 아까도 얘기했던 부모님과의 어떤 영원한 안녕일 수도 있고, 반가운 친구를 오래간만에 만나서 안녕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내가 사랑하는 어떤 물건에 대한 중고 물품으로 이제 당근에 내다 팔아서 그렇게 안녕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 의미가 있잖아요. 그것들을 사람들에게 잘 표현할 수 있는 연기, 공감할 수 있는 연기, 그런 표현할 수 있는 연기자가 정말 좋은 연기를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사실 이렇게 어떻게 연기하느냐에 대한 그 정답은 없어요. 수학처럼 공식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어떻게 연기를 하느냐라는, 저도 이제 제 나름대로의 어떤 생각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연기자들이 항상 이제 많이 트레이닝 하면서 그리고 경험을 하면서 느낀다면, 저는 그 한마디 대사에서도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울림을 줄 수 있는 연기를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생각했던 뭐 간단한 뭐 수업 시간에 뭐 배우분들과 이제 수업을 할 때 제가 했던 경험을 한번 공유를 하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고요. 뭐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 사실은 연기에서 정답이 어디 있겠습니까? 수학처럼 딱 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저는 이제 그런 경험, 그렇게 많이 좀 활용을 했던 배우분들이랑 이제 소통을 할 때 그렇게 많이 했던 거를 제 경험담을 들려드리고 싶어서 한번 이렇게 이런 자리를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긴 시간 동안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시간 되시면 좋아요하고 구독도 좀 눌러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도 시간을 내주셔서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